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힘이 잔뜩 빠진 풍선 마냥 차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밈코인 시가총액 순위입니다. 시바이누 코인 위로는 도지코인과 덩치 차이가 네 배 정도 나고 있고 밑으로는 트럼프 밈코인이 두 배 정도 낮게 추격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충격적인 소식이 있었죠. 시바이누 코인 밑에 개구리 페페도 아니고 봉크코인이 미국의 자산운용사 렉스세어스의 손에서 이티에프가 신청됐습니다. 미국은 그 어떤 국가보다 성문법과 간수법에 예민하고 철저한 국가입니다. 따라서 똑똑한 렉스세어스는 기존 자산운용사와 다르게 천구백사십 년 투자회사법에 근거하여 이티에프를 신청했고, 투자회사법에 근거하면 특이사항이 없으면 칠십오 일 이내에 자동으로 이티에프가 승인됩니다. 렉스세어스는 최근에 발행된 트럼프 밈코인과 이더리움, 비트코인, 솔라나, 리플, 그리고 봉크와 도지코인까지 이티에프를 신청했습니다. 밈코인까지 이티에프를 신청하며 이티에프 밈코인에 대한 열망을 나타냈죠. 봉크코인은 미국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 밈코인이긴 합니다. 다만 그래도 시바이누 코인을 제치고 이티에프까지 신청할 줄은 몰랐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은 분노하셔야 됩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이렇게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십육조 원으로 이제 밈코인이라 부르기도 애매하고 준 메이저 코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시바이누 코인에게 아직 이티에프 소식은 없습니다. 리플과 솔라나 보면 이티에프 신청 이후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친듯이 상승만 했죠. 이렇게 현재 코인 시장은 트럼프와 함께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되는 코인들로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알트코인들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특히 이제 시장 분위기가 도지코인과 봉크코인을 필두로 밈코인들도 이티에프를 신청할 수 있다라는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실제로 리플과 솔라나 밑에 이번에 렉스세어스가 신청한 일곱 개의 코인이 등재됐습니다. 트럼프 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솔라나, 리플, 봉크, 그리고 도지코인이 있죠. 그런데 그 밑에 저는 아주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솔라나와 함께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을 이티에프 신청 완료했습니다. 제가 가려놓은 이유는 영상 뒤에서 해당 코인 공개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 코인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은 미국의 자산운용사 중 수많은 알트코인에 투자 중인 자산운용사입니다. 자산운용사 중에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 종류가 가장 많죠. 그런 그레이스케일이 솔라나와 묶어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을 이티에프 신청 완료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데드라인, 마감 기한이 삼월까지입니다. 리플과 솔라나도 이티에프 신청 이후 승인에 대한 기대감만으로도 십 배 이상 상승한 코인 시장입니다. 그런데 봉크코인보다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이 이티에프를 신청했다. 그리고 그게 밈코인이다? 이 소문이 분명 설날이 끝나면 한국에도 퍼질 텐데 해당 코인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도저히 감이 안 옵니다. 미국에서 일월 이십팔일 이십사 시간 기준 거래량이 높은 코인 순위입니다. 트럼프 밈코인이 일 위, 그리고 그 밑에 솔라나가 이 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정보 빠른 미국답게 비트코인을 제치고 제가 말씀드린 이티에프 밈코인이 삼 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미친듯이 최근 칠 일 동안 하락만 하고 있었는데 해당 코인은 이러한 호재를 반영이라도 하듯이 나홀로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근 바닥권에서 고개를 바짝 들고 있는 밈코인입니다. 대충 전고점까지만 상승해줘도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죠. 무서운 건 해당 코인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억 원 수준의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런 코인이 그레이스케일의 손에서 이티에프가 신청됐다. 게임 끝났다는 거죠. 상승률은 도지와 봉크를 이기는 수준이 아니라 두 코인 모두 박살 낼 겁니다. 해당 코인 시가총액이 너무 낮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해버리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은 많을지 몰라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고마운 구독자분들은 몇 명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봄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은 그렇다 치고 봉크코인마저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서 그레이스케일이 솔라나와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을 묶어서 이티에프를 신청 완료했습니다. 정보가 빠른 미국에서는 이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아직 한국에서는 유명하지 않은 밈코인입니다. 분명 설 끝나면 이티에프 신청한 미친 밈코인이다 등 이런저런 소문이 퍼지면서 사람들이 매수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 영상 시청해주신 고마운 구독자분들은 그들이 추격 매수할 때 보란듯이 고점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우리 그동안 얼마나 추격 매수를 하면서 당하고만 있었습니까? 이제 바닥권에서 놀고 있는 해당 코인 매수하셔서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이 해당 코인 매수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봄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날이 아직 많이 춥고 눈도 많이 오고 있는 겨울입니다. 구독자분들의 계좌에서 봄날이 되어줄 코인은 바로 해당 이티에프 밈코인입니다. 못 믿겠으면 어떤 코인인지 이름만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 급등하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가 전고점 대비 반토막 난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아주 중요한 자리에 있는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여기서 상방으로 고개를 확 틀어줘야 수급이 몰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바이누 코인은 현재 미국에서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비트코인과 리플 위주로 수급이 몰리고 있죠. 그래도 발빠른 미국에서 시바이누 코인에게 수급이 몰리고 있다는 건 큰 위안이 됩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본인의 생태계에서 밈코인 발행을 적극 준비하고 있고 부진한 코인 가격을 상승시킬 원동력으로 만들고자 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폭넓은 커뮤니티와 수많은 이용자들입니다. 하지만 밈코인 발행의 실적이 그동안은 좋지 못했었죠.
시바이누 리드 개발자 쿠사마는 빠른 시일 내에 중요한 사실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발표는 아마도 밈코인 발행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밈코인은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파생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직 극초기의 밈코인이고 해외에서도 유명하지 않은 밈코인입니다. 마인크래프트는 월 이용자 수가 일억 명이 넘는 게임이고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임입니다. 아직 너무 극초기이기 때문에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이 너무 많습니다. 해당 밈블록 마인크래프트 밈코인 확인되는 대로 바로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해당 밈코인 마인크래프트 밈블록 발행을 통해 흥행을 할 수 있다면 분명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겁니다. 도지코인과 봉크코인이 이티에프를 신청하는 시대입니다. 도지코인은 그렇다 치고 시바이누를 제치고 봉크가 이티에프를 먼저 신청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에게도 번호표가 오긴 하겠지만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솔라나 생태계 기반 밈코인이 먼저 이티에프 승인을 받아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저와 같이 해당 코인 매수하실 분들, 그리고 어떤 코인인지 이름이라도 확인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의 계좌에 봄이 올 수 있게 만들어줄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바이누 코인에게 이렇다 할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 않지만 마인크래프트 밈코인이 시바이누 생태계 내에서 탄생되고 발행되고 흥행된다면 시바이누 코인의 일 원, 그리고 백 원, 천 원, 나아가 일 달러는 가까운 미래일 겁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코인은 해당 밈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한 이 미친 밈코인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단기적으로 큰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봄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이티에프 밈코인 확인하는 비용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어떤 코인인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날이 아직 많이 춥습니다. 눈도 많이 오고 있고요. 길이 너무 미끄러운데 구독자분들은 다들 조심하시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